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이 찾아왔습니다. 잘 있었죠? 자, 인사합시다. 배꼽손 착착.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손가락 만들기야. 손가락. 손가락이랑 손목이랑 만들 거예요. 그래서요, 이 손가락에 반짝반짝 빛나는 반지도 끼워주고요, 여기 시계도 만들어주고요. 재밌게 한번 꾸며봐요. 알았죠? 자, 덩어리 흙을요, 밀대를 이용해서 쭉쭉 밀어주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 힘 없는 아이들은 좀 도와주세요. 길게 길게 뿅뿅뿅 이렇게 이렇게 손 쫙 펴고. 자, 먼저 잘라주지 마시고요. 먼저 그려주세요. 살짝 먼저 그려주세요. 내 손가락, 선생님 손가락은 약간 통통하죠? 밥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 자, 이렇게 짠! 어때요? 자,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됐어요. 손바닥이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때 잘라주는 거예요. 자, 도구는 세워서 이렇게 뿅, 뿅, 새끼손가락, 엄지손가락 이렇게 쫙, 손목까지 이렇게 짠 됐어요. 한번 뛰어볼게요. 싹, 와, 박수! 잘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다가 나는 우리 엄마 지금은 반지 못 사드리지만 이쁜 반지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반지도 해주고요. Twinkle twinkle diamond, 다이아몬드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빠한테 아빠 멋진 시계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시계도 만들어주고요. 자, 시계 안에 있는 시침이랑 분침도 만들어주고요. 시계는 아침부터 쉬지 않고 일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시간도 해주고요. 알았죠? 이렇게 많이 꾸며주면서 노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다 꾸며준 다음에 친구들이랑 가위바위보 노래해도 돼요. 가위바위보. 어, 이거 뭐예요? 가위. 가위바위보. 보자기. 가위바위보. 주먹. 이렇게 놀아도 돼요. 알았죠? 자, 오늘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올게요. 자, 여러분 인사합시다. 배꼽손 착착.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